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찜통더위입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끝없는 사랑과 많은 댓글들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북한이 심상치 않습니다. 미사일을 펑펑 쏘아 올리고 러시아 국방장관을 불러들어서 공포의 군사력을 과시하고는 있지만 그 내면을 살펴보면 모두가 짝퉁이고 허장 성세들입니다. 김정은의 핵광란의 그림자 속에는 북한 주민들의 찌든 굶주림이 감춰져 있습니다. 하루 이틀 미사일 발사에 일 년치 식량비를 훌쩍 사라지는 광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가 배급이 사라지고 또다시 고난의 행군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굶주림에서 살기 위한 인민들의 절규는 자본주의 시장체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북조선에는 핵탄두처럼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인민들의 원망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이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진 것처럼 우리는 평화의 시대가 어느 날 빠르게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회와 위기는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신냉전 시대에 접어들면서 중국, 러시아, 북한 그리고 이란의 경제와 군사력이 급격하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장관 안토니 블링컨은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북한의 정전협정 칠십육 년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평양을 방문한 것은 무기를 확보하려는 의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와 장기전으로 러시아 무기는 소진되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북한에게까지 무기 지원을 기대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국 경제가 붕괴 위기에 직면하고 있고 러시아의 군사력이 추락하는 상황에서 신냉전 시대에 한반도와 대만 등 동북아 질서를 재편하는 데 있어서 중국과 러시아의 역할이 크게 제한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베일에 가려져 있던 북한이 돌출 변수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서방 전문가들의 분석과 최근 영국 비비씨가 진행한 북한 내부 취재 활동 등을 통해서 북한의 실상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심각한 경제위기로 인해서 러시아를 크게 돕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빈곤한 국가, 북한에게 무기 공급을 애원하고 있는 지경까지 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이자 국가미래전략원장인 김병연 교수의 북한 관련 강의는 북한 경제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북한의 경제는 고난의 행군 이후부터 사회주의 체제에서 벗어나기 시작해서 시장 경제가 가장 많이 발전한 경제 구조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재 북한의 가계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시장에서 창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은 공식적으로 사회주의 계획 경제를 유지하고는 있지만 점차 시장 경제의 요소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볼 수 있습니다. 북한 가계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시장 활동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은 북한 주민들이 공식적인 월급 이외에도 시장 활동을 통해서 소득을 얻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한 달 생활비는 대략 사십 내지 오십 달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월급은 턱도 없이 사십 센트에 불과하므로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상 부족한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서는 시장 활동을 더욱 활발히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경제는 여전히 많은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북한은 매년 자신의 지디피와 동일한 액수인 백칠십억 달러를 핵개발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 차 핵실험으로 인해서 국제사회가 북한을 제재하게 되면서 북한의 대외 무역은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북한은 심각한 경제난을 겪고 있고, 더욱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북한의 지디피는 이십오 퍼센트나 추가로 감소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은 북한의 경제적 압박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김병연 교수의 주장에 따르면 북한 경제는 중국과 러시아보다 더욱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북한 주민들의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국가 배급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 시장 활동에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북한 주민들이 공식적인 소득 이외에 시장에서 필요한 생계비를 얻고 있더라도 북한 당국이 이를 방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러한 상황은 북한에서 통제불능의 기근, 굶주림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비비씨와 다른 서방 외신들의 보도에 따르면 북한 내부의 굶주림 상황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동유럽 국가에서 공산주의가 무너진 이후 세계는 북한 체제의 운명에 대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김일성 사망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북한에서는 대규모 기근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현재 중국이 심각한 경제 위기에 처해 있고 러시아는 전쟁 중이고 지난 유월부터 북한에서는 최악의 기근이 발생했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정은 정권의 붕괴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냉전의 자유진영을 위협하고 있던 북한, 중국, 러시아가 동시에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북한 김정은의 종말이 어떤 모습일지 탐구하는 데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기근을 겪은 나라가 북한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인구 이천만 명 중에서 최대 이백만 명이 굶어 죽는 고난의 행군이 발생했습니다. 북한 인구의 십 퍼센트에 가까운 인구가 기근으로 사망한 것은 세계 역사상 전례가 없는 대재앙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통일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손자 무덤을 파서 시신을 꺼내 먹는 할아버지가 체포되었는가 하면 황해 해주에서는 인육을 먹는 사례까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북한을 탈출한 탈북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볼 때 올 봄부터 북한의 굶주림이 최악이라는 이들의 증언들은 공포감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북한 전문 매체인 삼팔 노스에 따르면 이번 식량 부족은 천구백구십 년대 대기근 이후 최악의 수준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북한 내 곡물 가격이 이천십구 년 대비 두 배 이상 치솟고 있고, 이는 세계 곡물 가격보다 훨씬 높아서 북한이 최악의 기근 상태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비비씨는 중국 국경에서 북한 주민들을 비밀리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들은 북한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최악의 식량 위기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평양의 엘리트 구역에 살고 있는 한 여성은 자신의 아파트 단지에서 세 가족이나 굶어 죽었다고 전하기도 했고, 또한 중국 국경 근처에서 일하는 건설 노동자들은 국가에서 배급이 중단되면서 시장에서 식량을 보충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 당국이 보유하고 있는 식량이 바닥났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의 미사일 도발은 우리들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이해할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통일부 이효정 부대변인은 올해 이월 이십사일 발표에서 국내외 연구기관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 비용을 식량 도입에 사용했더라면 백만 톤 이상 식량을 구입할 수 있는 규모라고 합니다. 이것은 북한 전체 인민들의 연간 식량 부족분을 모두 충당하고도 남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미국 랜드 연구소의 베넷 연구원에 따르면 북한은 십일월 이일과 삼일 이틀 동안 발사한 미사일은 일억 칠천만 달러에 달하고, 이는 북한의 일 년치 수출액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이틀 동안 미사일 도발로 날려보냈다고 합니다. 한국국방연구원이 추산한 미사일 비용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한 발에 이천만 달러에서 삼천만 달러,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은 천만 달러에서 천오백만 달러, 단거리 탄도미사일 에스알비엠과 순항미사일은 삼백만에서 오백만 달러가 소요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부대 비용까지를 합산하게 되면 훨씬 더 큰 비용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굶주림, 기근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유엔에서 나온 보고서는 북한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이미 영양 부족 상태에 놓여 있고, 북한의 식량 가격이 급등하면서 사람들이 자살하거나 도시를 떠나서 산림 등지에 혼자 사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북한의 식량 위기가 계속될 경우 김정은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는 위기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랜드 연구소는 북한이 붕괴할 경우 한국과 미국은 즉각적으로 북한의 군사 개입을 해야 한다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핵과 화학무기 그리고 생화학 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 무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한반도의 안전과 국제사회에 큰 위협이 될 것이므로 국제사회는 단합된 대응이 필요하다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세계 무기통제협회는 북한이 사십오 개 내지 오십다섯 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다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 러시아, 중국이 보유한 핵무기에 비해서 숫자는 매우 작지만 오십 개가 넘는 핵탄두가 보호도 없이 방치되는 것은 지구를 재앙 속으로 몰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핵무기 외에도 생화학 무기들이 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사린가스, 브이엑스 등 화학무기와 백 톤이 넘는 탄저균 등의 무기들이 핵무기와 함께 인류에게 큰 불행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미국의 군사적 개입에는 중국이라는 큰 변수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북한의 혈맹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중국 역시 북한의 붕괴나 위기 상황에서 중국과 북한 국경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의 핵시설을 관리하려 할 것입니다. 중국 국경에서 자유진영 한국과 직접 대치하는 상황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나토와 러시아 사이에 발생하고 있는 러시아 전쟁과 유사한 딜레마가 한국에서 발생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다른 측면에서 최근 중국의 경제 위기는 중국이 분열과 파국이 올 수도 있습니다. 북한의 기근으로 인해서 배급이 완전히 사라질 경우 사실상 북한 주민들은 시장에 완전히 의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북한 주민이 경제적 자유를 획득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북한 사회의 구조적 변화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경제력의 차이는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념을 넘어서는 것은 배고픔 경제입니다. 신냉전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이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진 것처럼 우리는 북한을 흡수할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
기회는 위기와 함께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